안녕하세요. 새로운교회 유튜브 방송 세상의 수많은 이슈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듣다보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듣다보면 엠씨 양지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좀 색다른 토픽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주제는 우선 큰 제목을 저희가 갖고 왔죠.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소주제로 대중가요와 그리고 찬양을 저희가 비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중가요는 어려운데
목사님은 모르겠어요. 요즘은 가, 가요를 들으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차, 아, 가요가 있다면?
나는 재미 형제가 이제 이 질문을 할 거라고 미리 알려줘가지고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뭘 좋아하나? 근데 요즘 가요는 진짜 거의 몰라요.
아, 그죠.
요즘 가요는 들을 수도 없고 듣고 싶지도 않고 뭐 그래서 뭐 굳이 이제 듣는다고 하면 이제 요즘 세대의 트렌드가 뭔가라고 해서 한 번씩 이렇게 찾아보려고 하는데 그 뭐 사실 와닿지가 않더라고.
그죠.
어 근데 내가 그러면 무슨 가요를 좋아하나 이렇게 생각해봤더니 내 청소년 시절 때 봤던 드라마의 주제곡, 예를 들자면 마지막 승부.
어,
<laughs> 따라라따따 이거 아니야?
<laughs> 어, 그 다음에
어,
무슨 이런 얘기 하지 마요. 저희 예, 아무도 공감 못해요.
<laughs>
우리 듣는 애들 아무도 몰라요.
아 근데 그, 그 노래를 딱 들을 때 지금도 한 번씩 이렇게 나올 때가 있잖아.
아, 마지막 승부. 어.
어 그러면 나도 모르게 집중을 하게 돼.
그죠, 그죠.
어, 내가 좋아하는 옛날 노래였는데 뭐 그거부터 해서 뭐 눈 내리는 밤은 언제나 이런
맞아, 맞아요.
몰라요.
<laughs> 그런 드라마 어 그런 그런 드라마 오에스티로 나온 주제가들이 어 그래도 옛날에 참 좋아했고 지금도 내가 그런 음악을 뭐 티비나 이런 걸 통해서 들으면은 어 되게 참 집중하는 거 보니까 그런 노래들을 제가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걸어서 저 하늘까지. 어,
네, 그럼 또 저의 백만 가지 지식이 있잖아요, 여러분. 또 백만 가지 지식 중에 한 십만 가지는 또 가요거든요.
그죠. 네.
어 진짜 십분의 일이네.
그래서 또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저의 그 가요를 바라보는, 크리스천으로서 바라보는 그 시선과 또 그거에 좀 저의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우리의 우리의 생각을 얘기 <laughs> 그에, 그거에 대한 우리 생각을 얘기할 가치가 있나?
네, 저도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아 그런가? 어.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좀 몇 가지 요즘에 또 핫한 노래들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핫한 노래들 또 제가 많이 아는 노래들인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어, 이 노래들을 바라봐야 될지, 아니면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우리가 그냥 생각 없이 듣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첫 번째로는 제가 좋아하는
좋아해요?
<laughs> 좋아하는 와이프와 함께 네, 들어본 에이, 블랙핑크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어,
How, how you like that?
You gon' like tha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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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어우, 뭔 뜻이에요? How you, 아니 왜 이게 조롱을 하는 거잖아요. 왜 알겠어. 내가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망했다가 이렇게 있는데 조롱을 하는데 왜 갑자기 How you like that을 너 이거 좋아해? 이러면 왜 그러는 거예요?
너 이거를 좋아해가 아니고 이게 뉘앙스가 <laughs>
아, 얼만큼 아니, 아니 너 이거 얼만큼 좋아해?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그런 뜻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How you like that이라는 단어가 뭐 저희는 미국에 사니까 그래도 영어를 좀 더 많이 쓰잖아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아, 형만 써요. <laughs> 우리 몰라요.
근데 그 이런 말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바로는 그러니까 우리들은 많이 안 쓰고 좀 약간 흑형 누나들이 많이 써요.
흑형
어,
아, 흑, 흑형이 아니라 흑 누나들.
누나들이? 흑 누나들.
형 누나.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 어떤 뉘앙스냐면 누구한테 약간 조롱하듯이, 그러니까 how you like that 이게 아니라 약간 how you like that 이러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내가 만약에 누군가 나를 막 계속 무시하고 이랬어요.
네.
근데 내가 이 사람보다 더 잘 됐어. 그랬을 때 너 이거 너, 너 어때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한 방 매기는
아, 매기는 거네.
아,
듯한, 예, 예.
나, 나 잘 나갔는데 너 어때?
넌 어떠냐?
어,
한 한 방 먹이는 그런 뉘앙스의 다 이런 그런 프레이즈죠 이게.
뭐 가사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뭐 제가 봤을 때 뭐 보란 듯이 무너졌어. 음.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옷 끝자락 잡겠다고 하여도 저 높이 두 손을 뻗어봐도.
이 노래 맞아?
보란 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엊그처럼 잡겠다고 저 높이 두 손을 뻗어봐도.
이게 약간 뭐랄까 내가 망했다 이런 느낌이죠.
그죠? 뭐 약간 힘든 시기를 표현하는 약간 그런 가사죠.
근데 시기 그러면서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왜 비웃는 거죠? 내가 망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요즘 사회라는 거에 비교 사회잖아요.
무슨 내용이에요? 음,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비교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잘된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을 약간 비하하고 무시하고 그런 제가 봤을 때 모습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가사 내용이.
음, 음.
그래서 그거에 이 주인공은 피해자인 거죠, 지금은.
아, 아, 이게 사회의 loser네. 이 사회 속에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상위권이 있으면은 이제 하위권의 모습인 사람인 거죠.
뭐 공부도 잘 못하고 뭐 취- 취직도 못하고 뭐 결혼도 못하고.
그렇죠. 뭐, 예, 뭐, 그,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그런 느낌에서 이제 노래가 진행이 되는 거죠.
아, 그런 느낌이구나.
예.
영어 중에 또 영어도 많잖아요. 뭐 cock back?
영어 많죠.
Cock back은 뭐예요?
Cock back,
방아쇠를 cock back.
What's up? I'm right back. 방아쇠를 cut back.
cock이라는 단어는 우선 뭐 좋은 뜻은 아니고 그, 그런 단어가 있어요.
뭔 뜻이에요? 아, 그게 그거
성, 이렇게 남자들의 뭐 성기를 뜻하는 단어도 쓰이기도 하고 cock이라는
아, 있어요, 있어요.
어, 어,
단어가. 그리고 어, cock back이라는 거는 총에 보면은 그 뒤에 이렇게 load하는 거 있죠.
예, 예.
어, 어, 어.
아, 이렇게 딱 방아, 그러니까 아니
예, 뒤에서 딱 방아쇠 당길 때 이거 이거, 이거 탁 이렇게 돼가지고.
네, 그러니까 방아쇠를 당기기 전에 로, 장전하는 거죠.
방아쇠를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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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아,
장전한다는 뜻이에요.
Reloading.
예, 로딩한다.
아, Reloading.
<laughs> 배그
<laughs> 게임,
<laughs> 이거
마스터, 배그
게임, 게임
게임인데?
마스터.
어,
용어, 게임 용어, 게임 용어.
예,
어, 어.
네.
그래서 이게 로딩한다는 뜻이죠. 예, 장전하다.
아,
Plain Jane get hijacked, don't like me, then tell me how you like that, like that.
Plain Jane, get hitchhike.
그러니까 Plain Jane은
아니, hijack.
Hijack이 진짜 그러냐 뭐 이거야 이거.
히치하이, 히치하이킹, 히치하이킹.
어.
hijacked는 뭐 비행기 납치하는 거, 그, 예, 그런 뜻인데 플,
납치하는 거죠.
Plain Jane은 뭐예요? Plain Jane이 뭐예요?
Plain Jane이 저거잖아요. 그 한국에는 그 이름 없는 사람들 그런 거 뭐 홍길동이라 부르거나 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홍길동. 김.
예, 미국에서는 그런 사람들 Jane Doe라 불러요.
어, Jane Doe.
아, 그러니까 홍길동이네.
오, Jane Doe.
그죠? 그러니까 Jane Doe라 Plain Jane이란 거는 plain은 평범하다는 뜻이고 Jane은 여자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쓰는 그냥 평범한 여자들을 뭉뚱그리
어. 음.
그러니까 홍길동이 아니 영희죠, 영희.
뭉뚱그려서 예.
영희.
그냥 영희인 거야, 여자니까.
예.
Hijack은 뭐예요? 네.
Hijacked가 제가 쓰는 누군가를 jacked 한다는 게 뺏는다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냥 걔 거를 뺏었다는 거네.
아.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제가 쓴 그런 뉘앙스인 것 같아요. 예.
어.
약간 고등학생이 뭐 I jacked your money 이러면은 내가 너의 돈을 뺏었다라는
아, 그런 뜻이구나.
한마디로 양아치들이
그런 게 있거든요.
삥 뜯는 거네.
한마디로 이렇게 해서 삥 뜯는 거네.
약간 그런 느낌.
나.
제가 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어, 너 삥 뜯어. 어.
예.
아, 그러니까 영희가 삥 뜯겼다.
뭐 약간 그런 뜻.
아. 목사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이게 뭐 사실은 이제 지금 나중에 보면은 지가 이 뭐 성공한 거예요. 결국 여기서 봤을 때. 이게 지가 이제 소위 얘기해서 얘를 얘를 이겼다라는 어떠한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결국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깔아뭉갠 거지, 얘를 자체를. 그러니까 너 나 옛날에 개무시했는데 나 봐. 이 정도 됐어. Bring out, bring out your boss, bitch라고 얘기하는 게 너 네 보스 데려와. 이 엑스엑스야.
문자적으로 읽- 읽음 이상하고, 그러니까 bring out your boss, bitch 이런
어.
알겠어요? 내가 얘기한 거야.
뜻이에요.
네
예.
아.
보스 네 오야 데리고 와. 이, 이
어.
아니, 오야는 몰라요.
엑스엑스야. 나 아, 아닌가?
<laughs> 선생님, 시청자들이 오야 뜻을 몰라요. 자, 지미 형, 다시, 다시 가주세요.
<laughs> 니요 데리고 와 이런 거지.
뭐, 형이 한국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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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어, 내 말 맞나?
오야는 아니잖아.
오야 데리고 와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통틀어 해석을 하면은 나 블랙핑크야, 니네 니, 니 오야봉 데리고 와.
어, 어, 어. 니, 니 뭐야? 어,
나 이미 블랙핑크로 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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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 씨 나 무시했지? 너 니, 니 보스 누군데? 나 블랙핑크야. 니, 니 보스 나보다 밑이잖아.
나 데니얼 한이야!
뭐 이런 건 거지.
예. 그러니까 제가 이 노래 자체가 주는 메시지가
약간 느낌이.
음.
내가 loser였는데 loser가 돼, loser였다가 나중에 성공을 해서 그 나를 무시하던 사람들을 까는 얘기예요.
어, 성공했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요즘 사회가 뭐 한국이 제가 알기로는 청년 실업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렇죠.
일자리가 없는 사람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은 위로하면서
음, 음.
그렇죠.
대변해주는 내용 같아요.
그래서 내가 또 뭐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 또 되면은 전에 무시했다가 이렇게 다시 나 이제 잘났어.
그, 그죠? 이제 내가 너보다 잘났어 이러면서 무시하는.
그래. 어.
왜냐하면 한, 뭐 한국이라기 한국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요즘에 약간 비교가 많이 되잖아요. 서로가 일 대일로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누구네 아들은 어땠는데 너는 왜 이래? 뭐 누군 이랬는데 너는 왜 이래?
음. 음,
약간 이런 게 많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비교 의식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가사에서 서로 비교하는 내용이 나오고 결국 내가 잘 됐을 때 나를 까돌 사람을 무시하는.
음, 음. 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곡의 핵심적인 거는 성공해서 복수하겠다는 거예요.
어, 성공해서 복수하자.
어, 성공해서 복수하겠다.
맞아요. 예.
어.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 뭐 미국 문화라는 것 자체가 한국의 이 지금 사실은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히피들하고 흑인 문화가 유입되면서 한국에 급속도로 유입되면서 이런 어떠한 프레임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생각해. 흑인, 흑인들이 맨날 그러잖아요.
어.
뭐 랩하는 거 나도 랩을 하는데 워낙 빨리 얘기해가지고 무슨 내용인지 몰랐는데 내용이 그런 거라며. 네 타이어 내 거보다 커? 뭐 아니면 네 타이어 나보다 밝아?
아, 맞아요.
뭐 아니면 내 목걸이 이만큼 큰데 네 목걸이 얼마네? 뭐 어, 네 손가락 굵어? 내 손가락 더 굵다. 뭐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거더만.
맞아요.
어.
되게 유치한 거야.
맞아요.
어.
근데 그거에 어떻게 보면 흑인들이 짓눌려 왔던, 아무리 올라가려고 해도 성공하지 못했던 그런 어떠한 압박감들이 노래를 통해서 표출되는 거죠.
어.
그게 뭐냐면 그냥 나 성공해서 니보다 좀 더 성공해서 너 짓밟겠어.
음, 음. 음, 음.
너 개무시해주겠어.
음, 음.
이런 거가 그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블랙핑크의 이 노래에도 그대로 담겨 있는 것처럼 느껴져.
음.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이 이제 무한 경쟁에서 내가 성공을 하겠다라는 이유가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성공을 하면 어, 가문을, 가문을 일으킨다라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옛날에는 우리도 나도 기억나는 게 우리 초등학교가 촌초등학교야.
가문을 일으켜.
촌에 있어.
예, 예.
네.
근데 거기에서 우리 졸업생들 중에서 사법고시 합격을 하면
음,
오.
사법고시 뭐 몇 해 졸업생 누구 합격 그 플랜카드
아, 맞아요,
음.
달았다고.
맞아요, 맞아요.
어.
그게 왜 그렇게 다냐 하면 그 사람 하나가 성공하기 때문에 그 사람과 관련돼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의 성공으로 함께 혜택을 받는다는 걸 기뻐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 예전에는 성공을 하면은 모두가 함께 기뻐해주고 그로 인해서 그 성공한 사람들도 함께 내 공동체를 돌봐주겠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사회적인 책임, 성공한 자로서의 약간 노블리스 오블리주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게 없는 것 같아.
어. 어.
그냥 내가 성공하는 이유는 나 개무시했던 사람들 다 복수하기 위해서.
음.
내가 성공하면 너 나 무시했지? 너 내 밑이지. 네 보스 데려와봐. 그래도 너 내 밑이야. 너는 나 못 이겨. 이렇게 소위 얘기해서 옛날 흑인들처럼 고개 쳐들기 위한 이런 것들이 되게 강하다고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옛날에 한번 어떤 문학책을 읽었는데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 그 두 두 문화의 어떤 그 가치관을 얘기하는데 옛날에 이제 프랑스 문학 가운데서 있었던 게 이제 하나는 이제 알렉상드 뒤마의 몬테크리스토 백작.
하나는 이제 빅토르 위고의 장발장.
어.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거야.
네.
비교를 하는데 어, 뒤마가 얘기하는 거는 그거죠. 몬테크리스토 백작이 자기를 자기 친구가 배신을 했잖아. 그래서 자기 와이프 빼앗고 그래서 자기는 저기 어디 지하 감옥 어디 뭐 섬에 있는 감옥에 갇히거든.
어.
근데 그 사람이 결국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탈출해가지고 철저하게 복수하는 얘기야.
음.
그, 동, 그 친구를 죽이는 얘기.
음.
그래서 한마디로 내가 성공해서 너 깔아문대고 네 거 다 뺏겠어. 이런 어떤 문화적인 어떤 하나의 사상과 장발장의 스토리는 철저하게 용서야.
음. 어.
그죠.
알렉산더 뒤마는 철저하게 용서야.
어, 맞아, 맞아.
내가 성공을 해도 철저하게 용서하는 거. 이 두 문화적인 세계의 충돌을 그대로 비교한 거지. 나는 똑같다고 생각해.
음.
지금 블랙핑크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알렉산더 뒤마의 약간 몬테크리스토 백작 느낌.
어.
철저하게 난 성공해서 짓밟겠다. 근데 이게 크리스천적인 view는 아닌 거죠. 내가 성공하는 것은 우리도 뭐 얘기하듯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영광과 또 이웃사랑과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통해서 섬기고 헌신하기 위한 것인데 전혀 담겨 있지 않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사회에 대한 사람들에 대한 분노심들이 어떻게 보면 담겨 있는 노래. 근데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어, 호응을 하고 좋아한다는 것 자체가 한국 상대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어떤 두 문화 가운데 이쪽으로 흐르고 있는 것들을 좀 대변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진짜 심오하네요.
그렇죠. 이거를 그냥 썼을 리는 없겠죠.
와.
그렇죠.
아, 저는 그냥 듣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완전히 대중을 어떻게 보면은 대변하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세상적인 얘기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어.
네.
그러면 우리 이거를 좀 크리스찬적으로 노래를 바꾸거나 <laughs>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그
니, 니 보스 데려와. 내가 먹여줄게. <laughs>
내가 먹여줄게. How you like that?
Plain Jane? 어, Plain Jane?
I serve your food.
내가 키워줄게. 어, 공부시킬게.
<laughs>
이런 거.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군요.
어, 그렇죠, 그렇죠.
크리스찬으로서.
그렇죠.
네.
예.
<laughs> 왜요, 왜요?
<laughs> 아니, 또 그렇게 나올 줄 몰랐네요. 또.
<laughs>
<laughs>